지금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건데, 며칠 전에 우연히 맨발 걷기 효능에 대한 그런 정보를 접하게 됐는데, 그 내용을 듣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 공감력이 느껴지더라고요. 뭐 말기 암 판정을 받아가지고 집에서 그야말로 임종만 기다리, 기다려야 된다는 그런 의사 처방까지 있었는데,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해 가지고 몸이 좋아진 정도가 아니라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뭐 몸에 특별히 이상이 있거나 아프지는, 아픈 곳은 없어요. 그래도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랬다고 오늘부터 맨발 걷기 운동을 할 겁니다. 제가 뭐가 어디가 좋아졌는지 그런 비교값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굳이 저희 어떤 그 몸의 불편한 감을 설명을 하자면, 제가 저녁에 잘 때 발바닥이 좀 많이 필요하다는 느낌? 그리고 아주 뜨겁진 않지만은 발바닥에 열기가 좀 느껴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또 개선되는지, 그리고 여기 보면 제 오른쪽 엄지발톱인데요, 발톱 무좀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혹시 걷기 운동을 하면서 치료가 되어지는지 비교값으로 삼아 볼게요. 자, 지금이 오월 칠일이고요. 한 이, 삼 일 전부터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땅바닥이 많이 젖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걷기 운동을 할 때는 이 비가 온 뒤에 걷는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땅바닥이 뭔가 촉촉해지고 좀 부드러워진 느낌이랄까요? 제가 맨발 걷기 운동 오늘 첫날인데 이 운동을 상당히 긍정적인 느낌으로 접해서 그런지 첫날인데도 발바닥에 뭐 아프다든지 불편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 마치 오래전부터 했던 것처럼 상당히 좋은 느낌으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곳은 평상시에 주민들이 많이 산책을 하는 길인데 그래서 그런지 길도 그렇게 거칠지 않고요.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한 이백 미터 정도 걸은 것 같은데요. 발바닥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야. 자, 현재 제 발바닥입니다. 이 걷다 보니까 이 지압 효과라든지 그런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 이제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겠다고 제가 뭐 몸에 특별한 이상은 없지만은 예방적인 차원도 있고 뭐 현재도 건강하지만은 더 좋아지라는 의미에서 걷기 운동은 이제 계속 할, 하려고 그래요. 자, 계속 걸어볼게요.
네. 기분 좋은 어떤 전기적인 자극도 전해지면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걷다가 이렇게 나무 뿌리 나와 있는 것도 밟아주기도 하고, 소나무 솔잎도 밟고, 자, 요거 이제 소나무 나무 뿌리가 길로 노출된 부분인데, 이런 온갖 자연의 사물들을 밟으면서 건강한 좋은 기운들이 나에게 전해진다. 그런 느낌으로 쭉 걸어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한 시간 반 정도 걷기를 한 것 같은데요. 여기 이 흙길을 걷는데 크게 불편하거나 아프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또 걷기 과정에서 느껴지는 몸의 변화나 그런 좋은 내용도 있으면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컷!